농장 가야 되는데 뭐 하냐고.
집에 갈란다.
왜?
혹시 엄마는 어젯밤 내외가 다투는 소리를 들은 걸까? 철렁 가슴이 내려앉는다. 눈을 마주치지 않는 엄마.
나 보십시오. 얼굴 좀 봐요. 왜 가려고? 뭔 일로?
너 쌤씨랑 잘 살아라. 나 갈란다.
엄마는 자신이 불랑거리가 됐다고 생각하는 모양인데
어찌 싸워서?
딸이 불편한 말은 꺼내지 않는다. 딸이 힘들 것만 걱정하는 엄마.
일도 하기 싫고 나 혼자 살면 좋아야.
떨어져서 사는 걸 견디기 어려운 건 명자 씨다.
내 속, 내 마음, 내 속도 알아줘야 될 거야, 엄마. 가시면 안 되지.
그래서 내가 나갈란다. 너 시엄씨 모시고 잘 살아라.
오늘은 5일장이 열리는 날. 출하를 끝내고 엄마와 장에 나온 명자 씨.
기어가라, 기어가라.
모처럼 갖는 모녀의 오붓한 휴식이다.
이런 것도 따뜻하면 따뜻한데.
친정엄마 겨울 옷도 골라보는데
이거 105다. 이거 괜찮은가?
왜 새끼 살래?
엄마 하나 사줄게.
새끼는 새끼 많이 있는지.
매일같이 쇠발나물 수확에 쫓겨 사느라 좀처럼 누리지 못했던 여유를 즐긴다. 작은 일로도 행복해지는 명자 씨와 친정엄마.
반발 됐어? 2만 원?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오랜만에 장에 나오면 엄마와 하고 싶은 일이 많아진다. 19에 결혼한 후로 살림에 농산일 하느라 변변한 추억이 없다. 엄마와 장 구경만 해도 즐거운 명자 씨다.
아우, 커피 터졌다.
그런데 그때 뜻밖의 일이 벌어졌다.
이제 커피 타자, 큰일이야. 커피 타자. 일을 많이 해서 그런 거 아니야?
일 겁나게 해서 나는 피곤하네, 피곤해.
그래서 피곤한 게.
엄마 앞에서 피곤한 내색을 숨기지 못해 미안하고 속이 상하는 명자 씨.
아, 내가 가자. 감사합니다.
남보다 더 많이 일하고 힘들었던 기억은 차고 넘치는데 다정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낸 기억은 쉽게 떠오르지 않는다.
잡수시오. 또 엄마, 왜 나는 어렸을 때 시장을 안 데리고 다녔어?
뭐 데리고 올 일이 없을 게 안 데리고 왔지. 그냥 네가 안 따라다니니까 안 데리고 왔지.
나는 어렸을 때 시장도 안 다니고 맨 일만 했구만.
그렇게 너를 무답지 일찍이 시집 보내서 내가 후회했다.
일만 시켰어. 처음에 좋았지 뭐. <laughs> 어렸을 게. 어렸을 게 좋았지. 그때는 철도 없고.
아무 속도 모르고 보내볼게 보고도 자꾸 우리 딸이 있으면 좋은데 얼른 가볼게 허전하고.
그렇게 일찍 떠나고 싶었던 엄마 품이 얼마나 좋은 줄 결혼하고 자식을 낳고 나서야 알아가고 있다. 그때
진짜 못 살겠다 진짜. 또 오라고 신났다.
모녀의 오붓한 시간을 방해하는 전화.
여보쇼. 장에 왔는데요. 엄마랑 구경 좀 늦겠는데? 구경.
남편이다. 딱히 용건이 있는 것도 아니면서 아내 명자 씨가 보이지 않으면 찾아댄다.
알았어.
알았어, 그래라.
알았어. 알았어.
뭐라 하냐?
얼른 오시라요. 얼른 오라요, 얼른.
뭐 한다고 얼른 오라 간대?
장애가 오래 있으니까.
눈치가 없는 건지 서둘러 돌아오라는 남편.
엄마, 갑시다.
명자 씨 모녀가 오랜만에 누리던 여유는 남편의 눈치 없는 방해로 끝나고 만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서둘러 돌아갈 것 같던 명자 씨 어디론가 들어가는데
사장님, 통닭 한 마리 주세요. 이거 먹었지? 어머니가 통닭을 좋아하니까 장마다 통닭을 사가지고 가요. 수고하세요. 아이고야.
시어머니 챙기는 일에도 소홀하지 않은 명자 씨다. 그 시각 아내 귀가를 재촉했던 남편. 아침부터 어머니가 가는 곳마다 쫓아다니며 일을 말리다 끝내 마음이 놓이질 않았는지 마당 앞을 지키고 있다. 저녁을 핑계로 대문 밖으로 나가기라도 할까 봐 아이의 끼니거리까지 챙겨왔는데
이게 너무 너무 새끼요. 동네 삼촌이 주셔갖고 어머니 매들라고요.
솜씨 좋게 회를 뜨고 있던 찰나.
대문 안으로 들어서는 한 대의 트럭. 아내 명자 씨다. 장모와 너무 오래 밖에 있지 말라고 한마디 했을 뿐인데
와, 우리 장모님도 오셨네. 뭔 일이야?
빨리 오라고 해서 빨리 왔지.
<laughs>
뭔 일인가 뭐 일인가 하고. 멍이 장 갔다가 통닭 싸왔는데.
통닭 타냐?
예.
통닭은
빨리 오라고 할 때는 언제고 남편은 여기서 뭘 하는 건지 화가 나는 명자 씨.
사도 이리 오시오. 같이 드시게.
많이 먹어서 사부님 잡수세요.
아따 같이 먹읍시다.
어머니 들어가세요. 저희 갈게요.
잘 먹을란다.
속상한 아내 명자 씨, 남편에 대한 원망을 쏟아놓는데
오랜만에 엄마랑 장구경도 하고, 응, 대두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남편 동열 씨는 아내가 화를 내는 마음을 이해하지 못한다. 장모도 왠지 사위에게 섭섭해지는데
나 집에 갈래?
회 먹고 회. 장모님 회 드시고 가셔요.
아내의 기분에 무신경한 남편. 명자 씨는 속상하다 못해 분통이 터지고 동열 씨는 동열 씨대로 어머니를 걱정하는 마음에 와 있었던 것뿐인데 머쓱해진다. 이렇게라도 어머니를 챙기지 않으면 마음이 불편한데 아내는 그걸 왜 모르는 걸까?
맛있다. 뭐지 너는 안 따라가냐? 같이 가서 밥 먹게.
회 먹으려고 엄마하고.
엄마가 해 먹으려고. 알을 여섯 댄다 해도 가까운데 아들이 아들이랄게.
그럼.
나 늘 이렇게 생각하고.
그래. 그러니까 꿀 좀 그만 끼어 다니고 너무 일 그만 댕기고 편안하게 살아.
아버지 돌아가시고 형제들도 멀리 있어서 어머니를 챙길 수 있는 건 동열 씨 자신뿐이다. 제대로 보살피고 싶지만 마음 먹은 대로 되지 않아 속만 상한다. 한편 명자 씨는 명자 씨대로 뿔이 났다.
맞네.
잠깐 앉아보세요.
도대체 아내 마음을 몰라도 너무 모르는 남편. 고생하는 장모는 배려할 줄 모르는 남편을 더 이상은 그냥 두고 볼 수 없다.
아니 오랜만에 엄마하고 그 있는데 왜 전화지냐고.
안 보인게 전화를 했지.
아니 일 좀 하고, 응? 엄마하고도 오랜만에 쉴 수도 있지.
아니, 집에서 쉬면 되지 뭐하게 그 시장을 꾸역꾸역 나가서 그렇게 한다고 그래.
그런데
엄마를 우리가 모시자 집에.
뜻밖의 말, 아내는 당황한다.
연세도 많으시고 몸도 되고 안 좋아하신 것 같고 또 뻑하면 남일 댕기고.
그러면 집에 있는 엄마는 그러면 내쫓아?
뭘 내쫓아. 어머님하고 장모님하고 같이 살면 얼마나 좋아.
왜 자기 생각만 하냐고.
뭐 같이 모시고 살면 좋지 뭘 내 생각만이야. 장모님도 부모고 내 엄마도 부모인데 같이 모시는 게 내 생각은 맞을 것 같아.
불쑥 속마음을 꺼내놓고 아내가 하는 말은 귀담아 들으려고 하지 않는 남편.
나도 모르겠다.
아내 명자 씨는 자기 고집만 세우는 남편과 대화할 마음을 잃고 만다. 장모가 사는 집에 시어머니까지 모시는 일이 간단한 일로 생각되는 걸까? 어떻게 그런 이야기를 저리 쉽게 꺼낼 수 있을까? 부부의 마음이 엇갈린 채 심란한 밤이 깊어간다. 다음 날 아침, 남편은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마을 일을 챙기러 나선다. 아내 명자 씨가 밤새 한숨도 자지 못했을 거라는 걸 짐작도 하지 못하는 남편 동열 씨. 한편 명자 씨도 심란한 마음으로 이 일 나설 채비를 하는데,
엄마. 엄마 뭐해?
그런데
농장 가야 되는데 뭐 하냐고.
나 집에 갈란다.
왜?
혹시 엄마는 어젯밤 내외가 다투는 소리를 들은 걸까? 철렁 가슴이 내려앉는다. 눈을 마주치지 않는 엄마.
나 보십시오. 얼굴 좀 봐요. 왜 가라고? 뭔 일로?
너 쌤씨랑 잘 살아라. 나 갈란다.
엄마는 자신이 불랑거리가 됐다고 생각하는 모양인데
어쩌니 싸워서?
딸이 불편한 말은 꺼내지 않는다.
딸이 힘들 것만 걱정하는 엄마.
일도 하기 싫고 나 혼자 살면 좋아야.
떨어져서 사는 걸 견디기 어려운 건 명자 씨다.
내 속, 내 마음, 내 속도 알아줘야 될 거야, 엄마. 가시면 안 되지.
그래도 내가 나갈란다. 너 시어머니 모시고 잘 살아라.
딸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은 엄마. 명자 씨는 엄마가 속상했을 생각에 마음이 아프다. 어떻게든 엄마 마음을 돌리고 싶은데 끝내 고집을 꺾지 않는 엄마다.
엄마, 진짜 가실 거야? 어?
멀어지는 엄마를 바라볼 수밖에 없는 딸.
내가 엄마한테 너무 잘못한 것도 있고 미안도 하고 그래서 그냥 안 잡았어요. 못 잡았어요. 죄송해서.
돌아보면 후회되는 일 투성이다. 혼자 남은 명자 씨. 쌓인 일을 미뤄둘 수 없어 시작은 했는데
어째 혼자 이래?
뒤늦게 돌아온 남편 동열 씨가
장모님 어디 가시고?
속을 긁는다. 지난밤 일을 벌써 잊었는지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태연한데
사이가 이렇게 눈치를 주는데 엄마가 있겠어? 가재.
내가 뭐 얼마나 눈치를 줬다고. 그리고 어디 나가셨다고?
집에 가셨어.
당황하는 남편.
그러니까 혼자 일하지.
이제서야 상황을 파악하는데
아니 잡아야지. 왜 집에 가시게 했냐고.
아내 탓이라도 되는 양 타박한다.
가방만 들고 가만히 있겠냐고.
아니 내가 뭔 말을 얼마나 심하게 했다고. 집까지 나가시냐고. 집까지. 정말로.
시어머니 생각할 때와 장모를 생각할 때 전혀 다른 사람이 되고 마는 남편이 명자 씨는 야속하다.
맨날 어머니만 챙기고 우리 엄마도 좀 챙겨주고 좀 하지.
장모님은 집에서 사시고 어머님은 날마다 저 혼자 저렇게 사신디 당연히 엄마 신경이 더 가지.
어머니 챙길 때 같이 챙기면 되지.
내가 장모님한테 못한 것이 뭐가 있어. 잘하고만 살았지.
대화가 오갈수록 화만 치솟는 아내. 남편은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짐작조차 못하는 눈치다.
나는 우리 엄마 챙기고 아기는 어머니 챙겨. 나 갈랄게.
끝내 분통이 터지고만 명자 씨. 과연 부부는 어긋난 감정의 골을 메울 수 있을까? 그날 오후 친정엄마를 찾아 나선 명자 씨. 일터를 박차고 나왔지만 명자 씨가 갈 곳은 오래전에 엄마가 살던 집뿐이다.
아이고, 엄마!
엄마 혼자 떠나게 둔 게 마음에 걸렸던 명자 씨.
엄마 나왔어.
엄마는 딸의 방문이 당황스럽다.
여기 못 알았냐?
장모 귀한지도 모르고 나 여기서 엄마랑 같이 살라고 왔어? 고생도 해봐야 돼. 혼자 일도 해보고 해야 돼. 귀한지를 알아야지.
남편을 향한 원망을 쏟아넣는 것 말고는 위로할 말을 찾지 못하는 명자 씨. 잠깐 머뭇거리는 사이
그만한 사고 없어야. 사와하고 잘 살아야 내가 좋지. 어서 가거라.
엄마는 사오가 뭐 엄마한테 해주는 것도 없고 우리가 뭐 이렇게 사오를 챙겨?
사고 좋지, 어찌 안 좋아요.
어디가 줬어?
좋아.
원망해도 모자랄 사위를 이해하는 엄마 애자 씨. 엄마는 언제나 당신보다 딸이 먼저고 속상한 마음에 딸과 사위가 어긋나기라도 할까 걱정이다.
어서 가거라. 가서 사와하고 같이 살아야 되지.
딸만 걱정하는 엄마. 명자 씨는 속이 상한다. 그 시각 남편은 혼자 저녁을 먹고 있다.
응, 놓아.
막둥이 아들이 학교에서 돌아오고
다음에 먹어.
아버지와 아들이 한상에 둘러앉지만 아내와 장모가 없는 집은 텅 빈 것만 같다. 말없이 저녁을 먹는 동열 씨와 막둥이. 그때
너쇼. 뭔 일이쇼?
평소처럼 반찬거리를 챙겨 찾아온 시어머니 정숙 씨.
응, 꿀져.
꿀 같다 꿀. 사두노.
같이 어디 갔어?
그래?
어.
저녁상이 궁색한 걸 보며 집안에 무슨 일이 생긴 걸 직감하는데
어째 밥 먹게 라면 먹냐?
라면 끓여 먹고 싶은 게 라면 끓여 먹어.
라면 끓여서 먹어.
며느리와 안싸돈이 보이지 않는 이유를 거듭 확인하는 시어머니. 그제서야 동열 씨가 실토한다.
사실은 엄마가 맨날 오토바이 타고 꿀 까고 댕기고 남일 댕기고 하니까 아들 옆에 두고 이렇게 모시려고 어저께 그 얘기 했더니 장모님하고 서운해서 나가버렸어.
손에서 나가버렸어.
아, 집이야 나갔겠으면 하여튼.
나 우리 집도 살란다고 완전 내가 누구 집도 산다 며느리 보고 오라게 해라. 나는 우리 며느리가 처음에 데려올 때는 철다고 좋고 나이도 쬐까 먹어서 데려왔지만은 딸마이로 내가 우리 며느리를 키웠다. 나이 먹으면은 애기 된다고 통닭도 시계라 갖다 주면 먹고 반찬도 사다 주면 먹고, 그래도 내가 아프면 얼른 차 갖고 와서 병원에 데려다 주고.
한 집에 모시지만 않을 뿐 야무지게 며느리 노릇을 해왔던 아내. 그동안 아내의 노력을 돌아보게 되는 동열 씨.
그러고 며느리가 나한테 잘할게 너도 너 장모한테 잘해.
19 꽃다운 나이에 시집와 살림 꾸리고 농산일까지 챙겼던 아내. 장모 힘든 모습에 안타까웠을 텐데 시어머니만 더 챙겨달라고 했었다. 동열 씨가 어머니를 챙기듯 아내도 장모를 챙기고 싶었을 텐데 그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다. 다음 날 이른 시간에 장모를 찾아온 동열 씨.
장모님!
막상 마주 앉고 보니 무슨 말부터 해야 할지 마음이 복잡해진다. 말을 꺼내기가 어색해 너스레를 떨어보는데
춥다 추워. 응. 거기다 키재.
서먹한 기운이 가시지 않는다.
장모님, 내가 밤새 생각해봤는데 내가 생각이 좀 짧았던 것 같아요. 노염을 풀고 갑시다 집에.
좀처럼 마음을 돌리지 않는 장모님. 얼마나 상처가 깊은 걸까.
그래도 그 엄마한테 욕을 내가 많이 먹었어요. 장모님한테 너무 그렇게 했다고. 아니, 내가 지찬을 많이 들었어. 내가 갑시다 가. 딸도 같이 가고 더 잘할라 앞으로.
나 안 갈란다. 나 신경 쓰지 마라.
냉랭한 답변이 돌아오자 사위는 초조해진다. 다시 한번 용기를 내는데.
장모님, 내가 생각이 좀 짧았어. 잘못했습니다.
처음 보는 모습. 남편이 엄마를 향해 진심으로 사과한다.
자네한테도 잘못했네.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사과를 아내에게도 건넨다.
장모님 안 가면 저도 여기서 살라. 성이 여기서 삽시다.
여기서 살면은 세발놈은 어찌 하고.
세발나물이 걱정은 되시구만요.
세발놈은 걱정되지.
자, 그렇게 걱정되면 갑다.
나 이거 잘 정리해놓고 갈라네.
네, 그럼 정리해놓고 밖에 있을게요.
나 혼자 나가게. 예.
네.
엄마는 못 이기는 척 사위를 따라 나서고 싶지만
나 가냐 마냐.
가셔야지. 응, 가자.
딸의 마음이 풀렸는지를 먼저 확인하고 나서야 사위의 마음을 받아들인다. 어긋날 뻔한 가족의 마음이 다시 모인다. 그날 오후
세발나물 전이요.
그만둬. 조금 얇게 해야 돼.
그래?
그러니까 불쳐. 수제로.
사위가 장모에게 아들 노릇을 제대로 하고 나선다.
이렇게.
뒤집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전에 없이 다정하게 장모를 챙기는 동열 씨.
자, 장모님. 세발나물 전이요, 전.
장모 애자 씨 얼굴에 웃음꽃이 피는데
각기도 미개죠?
식구들 얼굴마다 웃음이 번지는 훈훈한 순간.
장모님 한잔 하시죠.
동열 씨는 다시 한번 아내와 장모 앞에서 다짐을 한다.
앞으로 내가 다 잘할라. 우리 장모님이나 우리 집사람한테. 자, 짠!
20년을 사는 동안 좀처럼 보지 못했던 남편 동열 씨의 다정한 모습이다.
자기도 앞으로 우리 엄마한테 잘하고.
알았네. 내가 잘할라네.
남편 때문에 다시 웃게 된 명자 씨. 그녀의 행복한 고군분투는 계속될 것이다.